현재 국민권익위원회는 태국과 베트남과의 반부패 협력 MOU 체결을 통해 개발도상국의 반부패 제도 구축을 위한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국민권익위원회가 마포구를 추천해 인도네시아 부패방지위원회가 방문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민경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가 2년 연속 청렴도 평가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된 가운데 인도네시아 부패방지위원회 관계자들이 마포구를 방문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통령 직속 부패방지위원회 관계자들은 오후 2시 부구청장실에 모여 다양한 질문과 응답을 통한 편안한 대화를 주고받았습니다. 마포구가 2년 연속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요인은 무엇이라 생각하는가라는 관계자의 질문에 부구청장은 인터넷 문화를 통한 투명한 업무 처리로 높은 민원 만족도를 이끌어낼 수 있었고 더불어 마포구청 공무원들의 협업으로 가능했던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자리를 옮겨 집중회의실에서 클린콜, 마일리제 등 청렴도 향상을 위한 마포구의 다양한 시책들을 살펴봤습니다.
Government officials
인도네시아 부패방지위원회 관계자들은 공직자 행동강령, 반부패 국제협력 강화 등을 위해 29일까지 2주간의 일정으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연수할 예정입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
Thank you.